안녕하세요. 알파풀 정훈이 강사입니다. 이제는 실기예요. 20일 만에 끝내는 컴활실기 2급입니다. 정말로 20일 만에 제가 컴활실기 합격할 수 있을까요? 물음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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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분 계시는데 컴활실기 2급 20일 만에 합격 가능합니다. 할 수 있어요. 여러분이 입증을 해 보이시면 될 거 아닙니까? Try 해보세요. 자, 컴활 실기의 합격을 위해서는 40분 만에 문제를 후다닥 풀어야 되고 커트라인 70점 이상이 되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꼭 맞아야 하는 문제, 1번 문제가 대표적인 것이죠. 기본 작업. 이 기본 작업의 두 번째 타입, 바로 셀 서식에 대한 문제, 오늘 완벽하게 마스터하시기 바랍니다. 자, 셀 서식 문제 마스터하기 출발해 볼까요? Go! 이렇게 나와요. 이게 문제입니까? 예, 이런 스타일이에요. 하나에 2점씩, 2, 5, 10, 10점이에요. 이 점수는 무조건 머스트 해야 됩니다. 맞아야 돼요. 하나라도 틀리면 점점 합격에서 멀어진다는 거 느끼셔야 됩니다. 그러면 이게 서식인데 제가 안 배운 게 있을까요? 필기 때 다 배웠습니다. 우리 실기라는 거는요, 필기의 내용을 실제 작업에 그대로 적용해서 나오는 거예요. 네. 자, 그러면 제가 이 서식에서 모르는 문제, 바로 여러분이 약한 게 사용자 지정 형식일 거예요. 다섯 문항 중에서 사용자 지정 형식 문제가 꼬박꼬박 한 문제씩은 나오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만 제가 한 번 더 부연 설명 드리겠습니다. 자, 볼까요? 숑. 크게 세 가지. 날짜, 숫자, 텍스트. 날짜는 어떻게 구성되어 있죠? 연, 월, 일. 연도는 영어로 year, year의 이니셜, 첫 글자 Y. Y가 바로 연도를 나타내는 서식기호. Y가 두 자리면 연도 두 자리만 표시해. Y가 네 개면 연도 네 자리 표시해. 이 뜻이고요. 그 다음에 월은 뭡니까? 영어로 month, month의 첫 글자 M. 그래서 M이 하나면 1월이면 1, 1월이면 01, M이 두 개면. 그 다음에 1월 영어로 M이 세 개면 이제 영어의 세계로 빠져요. 그래서 January에서 JAN 첫 글자 세 글자만 표시합니다. 그 다음에 M이 네 개면은 영문 월 이름 full name January 이렇게 표시가 돼요.
그 다음에 일은 뭡니까? 영어로 day, day의 첫 글자 D, D가 하나면 1월 1일, 1일이면 한 자리 1, 두 자리면은 01. 그 다음에 세 자리부터는 요일의 세계로 빠져요. 영문 요일 DDD 이러면 영문 요일 Monday, 예를 들어 월요일이면 MON. 그 다음에 D가 네 개면은 영문 요일 full name Monday. 그 다음에 한글은 없니? 한글은 없어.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A가 세 개면은 한글 요일 월, 약어로. A가 네 개면은 한글 요일 full name이 떠요. 월요일 이렇게. 뭔 얘기인지 모르겠습니다. 이런 얘기예요. 별거 없어요. 자, 여기 여러분 연습 공간 준비했습니다. 자, 보시면은 방문 일자가 이렇게 나왔는데요. 자, 컨트롤 shift 아래로 방향키. 익혀야 돼요. 여러분 마우스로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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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범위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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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는데 이거보다는 시간 3분 안에 이거 다 풀어야 되는데 그렇게 잡으면 너무 늦어요. 컨트롤 shift 아래로 방향키 또는 shift 키 누르고 통통통 아래로 방향키. 됐어요? 네, 이렇게 잡고 컨트롤 1. 컨트롤 1이 뭔데요? 셀 서식 대화 상자. 표시 형식 바로 여기 있는 애들이 여기 메뉴에 다 있고요. 맞춤 요 메뉴들이 여기 맞춤 탭에. 글꼴 바로 여기 있는 애들 글꼴 테두리 빼고 요 애가 여기. 테두리 하면 요 테두리만 전문으로 나와 있는 애. 확인됩니까? 아, 요거예요. 우리는 표시 형식. 자, 표시 형식에서 말이죠. 여러분, 여기 사용자 지정이 있거든요. 참고로 마우스가 안 내려가네요. 여기 여러분 C라고 표시되어 있죠. Alt C. Alt하고 C. 그러면 내려가요. 방향키로. 시험 볼 때 이렇게 적절하게 여러분 단축키 써야 됩니다. 자, 사용자 지정 왔어요. 그럼 이 옆에 칸은 마우스 잡아야 되잖아요. Alt T. 여기 T라고 써 있죠? 그럼 여기로 와요. 그럼 연도를 여러분 제가 두 자리만 표시하려고 해요. 그럼 뭐 쓴다고요? Y, Y, Y. 그 다음에 한글로 연자를 쓰고 싶네요. 그럼 연자를 쓰면 돼요. 그 다음에 월 영어로 쓰고 싶어요. September, SEP 이렇게 나오게 해요. 그럼 월은 month죠, month. 그러니까 M 하나, 둘, 보기를 째려봐요. 보기를. 셋. 아유, 이런 셋. 됐죠? September, SEP. 그 다음에 한글로 월, 그 다음에 1. 1은 제가 그냥 두 자리 나오게 하고 싶네요. 그럼 DD. 이렇게 쓰는 거예요. 그 다음에 한글로 1 쓰고 싶네요. 1. 이러면 된다고요. 끝난 거예요. 엔터 꽝 치면은 우와, 멋있게 들어갔네요. 별거 없죠? 이겁니다.
그 다음에 우리 시험에 제일 많이 나오는 게 숫자입니다. 숫자와 관련해서 샵과 제로 두 가지 서식기호 알아둬야 되는데요. 필기 때 또 얼마나 열심히 공부했을까요? 그죠? 샵은 숫자 한 자리, 0도 숫자 한 자리. 차이점은 샵은 유효하지 않은 자릿수는 표기를 안 합니다. 그러니까 0만 써 있으면 0 따위 필요 없어 이러면서 공백으로 표시하는 거고, 0은 애가 고지식하기 때문에 숫자 0만 있어도 어때요? 그 자리 0이면 그 자리 그대로 숫자로 표기해줘. 0 이렇게 표기를 해준다는 겁니다. 응? 그게 무슨 말이지? 자, 필기 때 또 막 급하게 공부를 하셔서 합격하신 분들 보시기 바래요. 여기 구매 수량 빵이 있단 말이에요. 그럼 제가 범위를 잡고 컨트롤 1 눌렀습니다. Alt T, Alt C. 자, 내려와요. 슝슝슝 사용자 지정 Alt T 이렇게 왔어요. 그러면 자, 숫자 두 자리니까 제가 여기다 샵샵 이렇게 찍었어요. 예? 두 자리. 그리고 한글로 박스라는 글자를 표시해줘. 박스 이렇게 쓰면 돼요. 확인? 어때요? 0박스라고 나와야 되는데 애가 0을 뭐예요? 아주 우습게 한다니까요. 0은 의미가 없어. 이러면서 공백으로 표시해버려요. 샵을 쓰면. 그래서 Shift 아래로 방향키 컨트롤 1. 자, 그래서 자, 여기서 제가 Alt T 누르면 샵하고 1의 자리를 0으로 표시하면 의미 없는 0도 그 자리에 0을 그대로 표시해주게 된다 이 뜻입니다. 숫자가 있으면 숫자 보여주고 숫자가 없이 0만 있다 그러면 0을 보여주겠다 이겁니다. 됐죠? 있는 그대로 보여주겠다는 얘기죠. 아, 이렇게 엔터 꽝. 어때요? 아, 이런 차이가 있구나. 이해돼요? 네, 이게 숫자예요. 그러면 자, 데이터 여러분도 뭐 숫자 아무거나 막 써봐요. 괜찮아요. 뚝 두두두두두두두 엔터 꽝. 자, 그만 쓰겠습니다. 이렇게 숫자가 있단 말이에요. 얘네들을 세 자리마다 쉼표를 찍게 그렇게 서식을 만들어 달라. 컨트롤 1. 그 다음에 Alt C 사용자 지정으로 옵니다. 사용자 지정에서 자, Alt T 눌러서 자, 여러분 세 자리마다 쉼표는 어떻게 해야 돼요? 샵 콤마 샵 샵 마지막 자리는 의례적으로 0을 씁니다. 이게 세 자리마다 쉼표를 찍는 거예요. 보기를 보니까 어때요? 정말 나오네? 한글로 원자도 쓰라고 했어요. 그러면 한글로 여러분이 원 이렇게 쓰면 돼요. 보기에 원자가 나오면 됩니다. 엔터 꽝. 어때요? 오, 나오네.
됐죠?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근데 간혹가다 우리 2급의 난이도가 높아져서요. 1급 문제처럼 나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1급에서 가장 즐겨하는 문제가 뭐냐면 우리 필기 때 사실 배웠어요. 이 1000단위가 1의 자리로 표시되도록, 즉 1000단위 이하는 다 바로 절사시켜버리도록 해라. 5 이상이면 반올림하고, 예. 그럼 얘 같은 경우는 3, 4, 5, 3, 1 이렇게 나오게끔 해달란 얘기예요. 아, 1000원 단위가 1의 자리가 되도록요. 예. 이런 거 어떻게 하면 됩니까? 그쵸. 바로 요거 쉼표 이하 아무것도 안 나오게 하면 되는 거죠. 요 세 자리 이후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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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그죠? 그럼 어떻게 합니까? 컨트롤 1 사용자 지정 Alt T 눌러서 여기서 샵 콤마 샵샵 제로 하고 쉼표만 딱 찍으면 돼요. 그러면 쉼표 뒤에 세 자리 다 버릴 거야 이 뜻입니다. 아시죠? 그리고 한글로 원 쓰라고 했다. 그럼 원 똑같이 쓰면 됩니다. 엔터 꽝. 어때요? 아, 이 문제까지. 어려우면 이렇게 나와요. 오케이? 자, 그 다음 마지막 세 번째 텍스트 관련한 서식. 자, 텍스트는 문자 데이터 모두를 의미하는 건 골뱅이만 알아두면 돼요. 예를 들어 데이터가 홍길동이란 문자가 있는데 홍길동 고객으로 표시하도록 해달라 이렇게 문제가 나오면 이 홍길동을 누가 받아요? 골뱅이가. 문자 골뱅이. 그리고 뒤에 써달라는 말만 써주면 되는 거예요. 간단하네? 그렇습니다. 예를 들어 여기 갑을병정무 보이죠? 얘네들 자, 여기서 컨트롤 shift 아래로 방향키 됐죠 여러분? 자, 범위를 잡고 컨트롤 1. 자, 고객님이란 글자를 뒤에 붙이고 싶어요. 갑 고객님, 을 고객님, 병 고객님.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 Alt C 아래로 방향키 숑숑숑 어디로? 사용자 지정으로 Alt T. 자, 형식에다 뭐라고 쓰면 돼요? 그냥 골뱅이. 아, 문자를 다 받는다. 예, 골뱅이. 뒤에 고객님 이것만 써주라 이겁니다. 한 칸 띄라고 했는데요. 띄면 됩니다. 스페이스바 한 번. 엔터 꽝. 어때요? 멋있네. 이것만 여러분이 아시면 10점 맞을 준비 끝났습니다. 됐어요? 그럼 우리 문제 풀 준비 ready go? Go 합시다. 자, 문제 볼까요? 스텝 1. 자, 스텝 1 갑니다. 바로 이 문제예요. 스텝 1 몸풀기예요. 자, 일단 기본 1시트에서 다음 지시사항대로 작업 처리하세요. A2에서 H2 영역은 셀 병합 후 가운데 맞춤, 글꼴은 돋움체, 크기 16, 글꼴 스타일 굵은 기울임 꼴로 지정하세요. 이게 1번 문제입니다. 그러면 기본 1시트로 제가 곧바로 가보도록 합니다. 여기에요. 자, A2는 어떻게 하느냐? 컨트롤 키하고 홈 누르면 always A1번지 셀로 가요. 그럼 여기서 아래로 방향키 A2 보이죠? 여기서 shift 키 누르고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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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방향키 누르면 H2까지 지정됩니까? 예, 이렇게 지정을 하고 곧바로 어디? 여기 여러분 셀 병합 후 가운데 맞춤 요겁니다. 요거 눌러줘요. 가운데 병합됐죠? 요거예요. 아, 저 강사님 제가요 너무 마음이 급해서 엉뚱한 게 병합됐는데 어떡하죠? 병합하고 가운데 맞춤 이 자리에서 꼼짝 마시고 병합하고 가운데 맞춤 한 번 더 눌러요. 원상복귀 됩니다. 그리고 다시 잡으시면 돼요. 오케이? 예. 자, 다시. 자, 합시다. 여러분 병합하고 가운데 맞춤. 그 다음에 어떻게 한다? 글꼴은 돋움체. 그러면 글꼴 그룹 와야 되죠. 참고로 여기서 이런 분 계세요. 돋움체가 안 보인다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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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굴리고 계세요. 이러면 3분 안에 못 풀어요. 그럼 어떻게 해요? 써야죠, 여기다가. 아, 쓸 수 있습니까? 예, 돋움체. 이렇게 써야 돼요, 여러분이. 아, 돋움체. 그 다음에 글자 크기 얼마라고요? 여기 16이요. 16. 이렇게. 그 다음에 글꼴 스타일 굵은 기울임 꼴. 굵은 기울임 꼴이 뭐냐면 굵게 기울임 꼴. 요거예요. 요거 두 개. 이해됩니까? 아, 됐네요. 다 푼 건가요? 예, 끝. 이렇게 푸는 거예요. 오케이? 자, 2번 문제 돌진합시다. A4에서 H13 영역의 모든 테두리 이렇게 생긴 애를 적용하고 가로 가운데 맞춤 지정하세요. 이런 문제가 나오면요, 모든 테두리 문제죠. 자, 곧바로 범위 지정합니다. 어디요? A4 내려옵니다. 슝슝슝슝. 여기 A4. 자, 여기서부터 H13이면 전체 데이터란 말이죠. 그러면 컨트롤 키하고 shift 오른쪽 방향키 누르고 아래로 방향키 누르면 데이터가 들어있는 범위를 신속 정확하게 지정을 해줍니다. 마우스를 이렇게 끄는 분 계시는데 물론 이것도 괜찮아요. 손에 익었다면. 근데 안 되는데 막 그렇게 끌면은 손이 떨려서 또 막 이동도 된다고요. 조심하셔야 돼요. 또는 스타트 번지 클릭하고 shift 누르고 마지막 데이터를 클릭하세요. 네, 시간을 좀 줄이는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됐어요? 자, 이렇게 범위를 잡고 모든 테두리, 글꼴 그룹의 모든 테두리 어디 있습니까? 바로 여기 있습니다. 띵 이렇게. 그 다음에 가운데 맞추면 가운데 정렬하세요. 예? 이겁니다. 이거는 세로 높낮이의 그 내용이고, 요거 가운데 맞춤 보이죠? 요거예요. 이렇게.
됐습니까? 끝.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문제 어렵지 않아요, 아직. A4에서 H4 영역은 글꼴 스타일 굵게 셀 음영을 빨강으로 지정하세요. 이렇게 문제가 나왔습니다. A4에서 H4 뭔 얘기예요? 그 줄 나란히 쫙, 그죠? A4 클릭하고 컨트롤 shift 오른쪽 방향키 요렇게. 됐어요? 아, 됐네. 그럼 이 범위를 잡고 글꼴 스타일 굵게 여기 있네요. 그죠? 그 다음에 셀 음영은 뭐예요? 바로 채우기색. 채우기색을 빨강으로 해달라. 요거 빨강이에요. 빨강이라고 써있죠? 아, 이렇게. 그 다음 네 번째 문제 풀러 갑시다. 네 번째 문제는요. F5에서 F의 13번지, 그 다음에 H5에서 H13번지 영역의 데이터는 쉼표 스타일을 지정해달라. 이렇게 문제가 나왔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곧바로 F5에 클릭을 하고 컨트롤 shift 아래로 방향키 범위 지정합니다. 지정하고 표시 형식의 요게 바로 쉼표 스타일이에요. 아하. 그 다음 어디로 간다? 오른쪽 방향키 눌러서 H5에 커서 갔으면 컨트롤 shift 아래로 방향키 지정하고 쉼표. 됐어요, 여러분? 오, 빠르다. 그럼요. 이렇게 풀어야 돼요. 그 다음에 5번 문제. G5에서 G의 13번지 영역의 이름은 입사일로 정의하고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영역의 이름은 뭐냐면 이름을 지정해 달라는 얘기입니다. 이름 범위를 지정해 달라. 그러면 우선 1절 여기까지. 그 다음에 셀 서식 사용자 지정을 이용해 요 범위의 데이터에 연월일을 좀 표시해 달라 이거예요. 그러면 이거 문제 치졸하죠? 두 문제를 한 문항으로 만들었어요. 그러면 이렇게 풀어야 돼요. 일단은 입사일 보이십니까? 자, 여기서부터 범위를 잡습니다. 자, 컨트롤 shift 아래로 방향키 지정을 하고요. 그 다음 곧바로 여러분 여기 이름 상자에다 뭐라고 쓴다? 입사일 이렇게 쓰면 돼요. 그런데 항상 예외상황 따져야 됩니다. 강사님, 제가 너무 긴장을 해서 엉뚱한 번지를 입사일이라고 썼는데 어쩌죠? 곧바로 아무 생각하지 마시고 컨트롤 키하고 F3을 눌러요. 컨트롤 F3이요? 네, function 키 F1, F2, F3 있죠? 컨트롤 F3 눌러서 아, 여기 입사일 보이죠? 이거 곧바로 삭제를 합니다. 아, 이것도 다 삭제를 해야겠다. 네, 이렇게 삭제를 하는 거예요. 아, 이름을 삭제할 수 있군요. 예, 이렇게. 여기선 안 지워져요. 예?
여긴 정의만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고 곧바로 다시 G5에서 G의 13 범위 지정하자마자 이름 상자에서 입사일 제대로 쓰면 되죠. 엔터 꽝 잊지 마세요. 됐죠? 자, 그 다음에 셀 서식 사용자 지정 갑시다. 컨트롤 1. 그 다음 어디로 간다? Alt T, Alt C 눌러서 아래로 사용자 지정 갑니다. 가서요. 생김새 그대로 입력을 합니다. 자, 연도 YYYY 4개. 그 다음은요. 한글로 연자를 쓰고 그 다음 연월일 넣으라 그랬으니까 그 다음에 MM, 그 다음에 월, 그 다음에 DD 1. 됐나요? 이렇게 확인, 엔터 꽝. 끝난 거예요. 깔끔하죠? 네. 이렇게 우리가 10점 문제 스텝 1 단계 여기까지 이해가 됩니까? 저는 아까 이해됐어요. 이러시는데 훌륭하십니다. 자, 그렇다면 스텝 2 실전으로 들어갑시다. 완벽하게 이해를 하셔야 돼요. 참고로 좀 잘하시는 분들은 지금 그 스마트폰 탁 열어놓고요. 시간을 한번 탁 재보세요. 3분, 3분. 자, 저 1번부터 저도 좀 준비 좀 할게요. 자, 기본 이 시트에 대해 다음 지시사항 처리하세요. 자, 1번 문제는요. A1에서 F1의 영역은 병합하고 가운데 맞춤. 항상 이런 건 나와요. 병합 가운데 맞춤은. 그 다음에 글꼴은 맑은 고딕에 글꼴 크기 16에 글꼴 스타일 굵게 밑줄은 이중실선으로 지정하세요. 이렇게 다양한 요구사항이 있는데요. 풀어야죠, 당연히. 자, 기본 이 시트 갑니다. 빛의 속도로. 그 다음에 컨트롤 홈 눌러요. 그래서 A1으로 가죠. 자, 여기서부터 shift 키 눌러서 어디까지요? F1까지. 그 다음에 병합하고 가운데 맞춤 띵 누르고요. 그 다음에 곧바로 맑은 고딕 갑니다. 맑은 고딕 돼 있네요. 웬일이야, 그죠? 안 돼 있으면 여러분이 써야 돼요. 클릭하고 맑은 고딕. 맑은 고딕 띄어쓰기 안 하는 거 하는 거 차이 있습니다. 예, 반드시 문제에서 요구하는 대로 띄어쓰기에서 맑은 고딕. 됐죠? 그 다음에 글자 크기 16으로 진행합니다. 16. 그 다음에 글꼴 스타일 굵게, 굵게 이겁니다. 그 다음에 밑줄 이중실선이에요. 참고로 컨트롤 U 누르면은 밑줄인데요. 이 이중 밑줄 같은 경우에는 컨트롤 D 눌러줘야 돼요. 요거. 됐죠? 요거 요렇게 밑줄. 됐어요? 요렇게 해주면 됩니다. 1번 문제 끝났어요. 그 다음에 2번 문제 들어갑니다. 2번 문제는 A4에서 A6, A7에서 A9 이런 게 참 헷갈리죠. B4에서 B6, F4에서 F6, F7에서 F9 영역은 병합하고 가운데 맞춤을 지정하고 여기까지. A3에서 F3 영역은 셀 스타일 파란 강조색 5를 적용하세요. 이렇게 두 개의 문제를 한 문제로 치졸하게 냈는데요. 일단 이런 애들 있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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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옹기종기 옹기종기 영역 병합하고 가운데 맞춤 이렇게 나오면요.
이렇게 지정하는 거예요. A4에서 A6이야. 그러면 A4에서 A6 범위 잡고 컨트롤 키를 누르세요. 컨트롤 키 누른 채로 B4에서 B6, 그 다음에 A7에서 A9, 그 다음에 F4에서 F6, F7에서 F9 이렇게 지정을 해요. 그리고 한꺼번에 병합하고 가운데 맞춤하면 얘 알아들어요. 똑똑하다. 이렇게 해야 돼요. 하나 하고 하나 하고 이러면 너무 늦어요. 그 다음에 A3에서 F3 영역 어딥니까? A3 클릭하고 컨트롤 shift 오른쪽 방향키 범위 지정되죠? 자, 여기 지정하고 나서 어떻게 한다? 셀 스타일 강조색 5. 이거는요, 스타일 그룹에 셀 스타일이 존재합니다. 보이죠? 이거 누르면 강조색 5번이 여기 있어요. 파란 강조색 5라고 써있는 거 보이십니까? 요거예요, 요거. 아, 이거 누르란 얘기입니다. 만약에 시험에 여기 옅은 파랑에다가 연한 파랑에다가 20% 그럼 요거 고르면 되고요. 요 써있어요, 이렇게. 보이죠? 예, 우리는 파란 강조색 5 요거예요. 띵 이렇게. 됐습니다. 끝났어요. 3번 문제. C4에서 C6 영역은 사용자 지정 표시 형식을 이용해. 오호라, 사용자 지정 표시 형식 문자 뒤에 분명히 여기서 뭐라 그랬습니까? 문자. 문자는 뭐죠? 골뱅이 뒤에 퍼센트를 표시합시다. 이거 문제예요. 예를 들어 80에서 90이라는 그 데이터가 있는데 이거는 80에서 90% 이렇게 표시하라는 얘기예요. 이게 문자인가요? 당연히 문자죠. 이게 숫자여도 중간에 특수문자 들어가면 문자 취급됩니다. 아, 그럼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렇게 해야죠. 문자인데요. 자, 일단 여기 여러분 95에서 100 보이십니까? 여기서부터 shift 키 아래로 아래로 됐습니까? 컨트롤 1. 그 다음은요. 사용자 지정 갑니다. Alt C 아래로 go go 싱 사용자 지정. 그 다음 뭡니까? Alt T 눌러서 그 다음 뭐 하면 돼요? 골뱅이 95에서 100 너도 문자야. 골뱅이 그 다음 퍼센트를 찍었는데 이런 보기 안 보이네요. 이럴 때는 양옆에 여러분이 직접 따옴표 찍어주는 센스. 됐습니까? 아, 보이네. 그죠? 엔터 꽝. 아, 멋있어. 예, 이렇게 하면 돼요. 그 다음 문제 봅시다, 여러분. D4에서 D9번지 영역의 이름을 배점으로 정의하세요. 여러분 이름 지정은 아유 너무 간단해서 뭐 어떻게 하면 돼요? 그럼 잡고 쓰면 돼요. 어디에다가. 자, D4에서 D9 어딥니까? 여기서부터 컨트롤 shift 아래로 방향키, 그 다음에 이름 상자 가서 이름 상자에다 뭐라고 쓴다? 배점 엔터 꽝. 엔터 치는 거 잊지 마세요. 그 다음 다섯 번째 문항 들어갑니다. Final. A3에서 F9 영역의 모든 테두리를 적용한 후, 여기가 끝이 아닙니다. 굵은 바깥쪽 테두리를 한 번 더 적용해 표시하세요. 요런 스타일 문제가 나왔는데요. 자, 이것도 어렵지 않아요. 자, 여기서 A3에서 F9 일단은 범위 지정해야겠죠, 여러분. 자, 컨트롤 shift 오른쪽 방향키, 아래로 방향키, 아래로 방향키. 자, 요렇게 범위 지정하고요. 곧바로 글꼴에서 모든 테두리, 아이고 모든 테두리 여기 있네. 그 다음에 한 번 더 눌러서 바깥쪽, 굵은 바깥쪽 테두리 요거 눌러주면 되겠죠. 띵. 그리고 바깥에 클릭. 끝난 거예요. 이해됩니까? 이렇게 풀면 돼요. 이게 다예요. 10점이에요. 예. 그리고 여러분 보너스 하나 더 알아둬야 돼요. 만약에 시험에서 특수문자 넣으라는 문제가 나온다든가 한자로 바꾸라는 좀 올드한 문제, 옛날엔 진짜 많이 나왔거든요. 그런 문제가 시험에 나오면 할 수 있어야 됩니다. 자, 예를 들어 여기 제목 앞에다가 여러분 여기 다이아몬드 무늬를 넣으라고 한다. 그러면 여러분 여기 커서를 F 여기 따닥 더블 클릭하던가 F2키 누르면 되는데 그거 안 되면은 수식 입력줄에다가 그냥 맨 앞에 클릭해도 돼요. 요렇게. 그리고 자, 여러분 특수 문자는요, 한글 자음, 특히 그 중에서 우리 시험에 나오는 건 미음이에요. 미음. 자, 한글 상태가 돼 있어야 됩니다. 미음 누르고 이렇게 미음, A는 안 돼요. 미음, 한자. 미음 누르자마자 한자예요. 그러면 여러분 여기 부등호 표시 두 개 보이죠? 요거 누르면은 전체 미음에서 서포트하는 모든 특수 문자가 떠요. 여기서 시험에서 찾고자 하는 거 뭐 마름모로 하라 그랬다. 그럼 마름모 고르면 돼요. 이렇게. 그리고 엔터 꽝 치면 끝나는 거예요. 할 수 있겠습니까? 예, 요거예요. 한자는요? 한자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제가 예를 들어 인증이라는 말이 있죠. 자, 인증도 여기서 따닥 힘들어요. 그러면 그냥 여기 수식에서 이렇게 두 개 범위 잡으면 돼요. 인증. 그리고 한자키 눌러주면 됩니다. 나오죠? 자, 인증 어떤 거예요? 두 번째 거 맞나요? 예, 요거. 자, 이렇게 고르고 뭡니까? 한자로 그냥 바꾸라고 했다. 그럼 요거 한자인지 확인하세요. 이거는 한글 인증 나오고 가로 열고 한자 나온다는 얘기입니다. 아, 한자만 나오게 하라 그랬다. 그럼 요거 선택하고 변환 누르면 끝나요. 엔터 꽝 잊지 마세요. 이렇게 하는 거예요. 요 이상 요 이하도 없어요. 이렇게 풀면 되는 거예요. 됐죠? 아, 그 다음에 메모 삽입하라는 문제도 나올 수 있습니다. 자꾸 꼬리에 꼬리를 무네요. 아니, 모든 가능성 다 열어둬야죠. 메모는 여러분 무조건 오른쪽 해당 셀 클릭하고 오른쪽 누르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뭡니까? 예, 메모 보이죠? 요거 눌러주면 됩니다. 이렇게 나와요. 그럼 여기에다 메모에다가 예, 최소 2회 이상 이렇게 쓸 수 있다고요. 됐습니까? 바깥에 클릭 이렇게.
옛날에 많이 나왔어요. 그 다음에 메모를 항상 표시하도록 하세요. 해당 셀 클릭하고 오른쪽 버튼 눌러서 메모 표시 이렇게 눌러주면 되는 겁니다. 됐어요? 완벽 대비입니다. 끝났어요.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셀 서식에 대한 모든 내용을 살펴봤습니다. 단축키를 사용하세요. 반복해서 연습하세요. 그리고 자꾸자꾸 시간을 단축하는 연습을 하세요. 한 번 문제 풀었을 때 5분 걸렸네. 두 번째 풀었을 때는 4분 40초, 세 번째 풀었을 때는 4분, 이렇게 줄여가면 돼요. 자꾸자꾸 연습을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확신이 생기면 다음 강의 계속 기대 만발 해주시고요. 다음 강의도 시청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